자, 안녕하세요. 문쌤입니다. 자, 우리가 드디어 이제 9단원까지 왔어요. 근데 9단원이 무슨 단원이냐? 평면 좌표에 대한 건데 9단원, 10단원, 11단원, 12단원이 기하 단원이야. 기하. 그러니까 도형 단원이야. 도형 단원. 도형 단원이야. 근데 그것을 이제 좌표랑 함수를 이용해서 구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기하 단원이야. 근데 약간 기하적인 건 많이 안 쓰고 보통 산술적인 걸 많이 쓰긴 하는데, 자, 지금 우리가 배울 9단원하고 10단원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여기는 좌표, 그리고 10단원이 뭐냐면 직선의 방정식이야. 근데 여기 요때 개념이 11, 12단원에 너무너무 중요해. 11단원이 뭐냐? 원인데 이게 진짜 헬이거든? 엄청 어려워, 여기가. 엄청 어렵진 않고 쉬워 쉬워 할만한데 9, 10단원에 쓰는 개념이 여기 11단원에 다 총집합해. 너무 중요해. 그래서 9, 10단원은 정신 똑띠 차리고 개념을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나중에 이것뿐만 아니라 너네가 나중에 이제 고2, 고3 올라가게 되면은 기하를 또 배울 거야. 기하. 뭐 이과 같은 경우는 선택 과목으로 기하를 갈 수가 있고, 혹은 그거 아니어도 함수 개념에서도 이 좌표랑 직선의 개념을 진짜 많이 쓰거든. 어? 그래서 9, 10단원의 개념을 확실하게 하고 넘어가야 너네가 고2를 올라갔을 때 수포를 안 해. <laughs> 진짜 이거 나중에 어차피 고2 때 또 해야 돼. 만약에 이거 지금 안 돼 있으면. 그러니까 지금 딱 확실하게 하고 넘어가는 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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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니까 꼭 합시다. 자, 이거 쓴 김에 좀 간단하게 좀 뭔가 좀 설명을 해줄게. 첫 번째, 우리가 살고 있는 차원이 몇 차원이지? 3차원이죠. 그쵸? 그럼 봐봐. 보통은 우리가 차원의 개념이 0차원, 1차원, 차원 하나 쓸게. 0차원, 1차원, 2차원, 3차원, 4차원 막 이렇게 있어. 그치? 근데 우리가 인지하고 살고 있는 차원은 3차원이고, 4차원은 이제 머릿속에서 이론상으로 존재한 차원이지 실제로 존재는 하긴 해. 그 다음에 실제로 존재하는 거 11차원까지 있다고 해. 11차원. 그래서 요새 뭐 초끈이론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건 너무 많이 갖고, 자, 0차원, 1차원, 2차원, 3차원 이렇게 있는데, 자, 0차원 같은 경우는 점이야, 점. 점 한 개야, 점 한 개. 그냥 점 하나 띡 찍혔으면 이게 0차원이야. 오케이? 질량도 부피도 없는 거야, 이 점은. 오케이? 그럼 이 점이 두 개가 생기면은, 자, 두 개가 있으면은 쭉 하면 선이지, 선. 그치? 1차원의 개념은 선이야, 선.
그럼 2차원은 봐봐. 점이 3개가 돼. 점이 3개야. 이거 중요한 건 아니야. 그냥 재밌으라고 한 거야. 점이 3개가 되면은 도형이 생기지. 얘는 이제 평면의 개념이야. 평면. 그래서 그 2D 남친, 2D 여친 하는 거 있지. 막 그 만화 캐릭터 좋아하는 사람들. 그치? 이게 그 평면상에 있는 만화 캐릭터를 좋아하는 것처럼 평면의 개념이야. 2차원이. 그리고 3차원은 입체 개념인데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삼각형 점 3개에 점이 4개가 되면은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하면 뭐 사면체 개조가 되겠지. 입체가 생기는 거야. 그림 못 그렸지만. 오케이? 입체가 되는 거야. 3차원이. 그러면 3차원은 나중에 배우고 고2, 고3 때 배우는 거고 우리는 0차원, 1차원, 2차원에 대해서 배우는데 9단원이 점의 개념, 0차원, 10단원이 선의 개념, 2차원, 그리고 11단원이 이제 도형의 개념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12단원도 도형의 이동이야. 여기 단원 이름이 도형의 이동. 그러니까 여기도 도형. 그러니까 3차원의 2차원에 대해서 배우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은 점점 활동 이거 이렇게 범위가 넓어지는 거야. 그 다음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점하고 선이 뭘 의미하는지를 알아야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9단원은 평면 좌표인데 좌표가 뭐야? 점이잖아, 점. P는 뭐 A, B다. 그치? 이거에 대한 이야기야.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가 점에 대해서 알고 싶은 게 뭐냐면은 점과 점 사이의 거리입니다. 그러면은 먼저 우리가 어차피 우리는 평면에 대해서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하기 전에 먼저 수직선 위에서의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뭐 2하고 여기가 5다. 뭐 여기는 P고 여기는 Q다. 점 P하고 Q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될까? 5 빼기 2 해주면 되지. 3이겠지, 3. 그치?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주면은 점과 점 사이의 거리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뭔지 몰라. 뭐가 큰지 몰라. 수직선 위의 점 P가 예를 들어서 점 P는 A고 점 Q는 뭐 B다. 그러면 P와 Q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 하면은 뭐 A가 더 크면은 A 빼기 B를 해주면 되고 B가 더 크면은 B 빼기 A를 해주면 되지. 그치? 근데 거리는 얘들아, 거리는 항상 양수야. 양수. 잘 생각해. 양수가 돼야 돼. 양수. 그치? 그러면은 우리가 그냥 굳이 크고 작고를 따질 거 없이 그냥 A 빼기 B를 한 다음에 A가 크던 작든 상관없어. 절대값을 씌워주면 돼. 절대값을 씌워주면은 얘네 거리가 되는 거야. 수직선 위에서. 수직선 위에서는 요렇게 하면 돼. 그러면은 이제 좌표 평면 위에서 거리를 하게 된다. 이거 이따가 공식 내가 알려줄 건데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 있거든. 그거 외워야 돼. 그거는 고3 때까지 계속 쓸 거야. 외워야 돼. 좌표 평면 위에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알려줄 거야. 근데 내가 그걸 유도하는 걸 알려줄게. 지금 일단 좀 크게 그릴게. 잘 보이게. 자, 여기가 점 P가 뭐 여기는 x1, y1 이렇게 하자. 그 다음에 여기가 점 Q라고 하고 얘는 x2, y2라고 할게. 오케이? 이제 점과 점 사이 거리를 구할 거야. 오케이? 그치? 그러면 먼저 하기 전에 첫 번째 해야 될 게 있어. 자, 원리를 일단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얘를 삼각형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어떻게 만들어주냐? 자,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이 길이지, 이 길이. 그치? 그러면은 이거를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준 거야. 이렇게. 직각삼각형의 거리를 만들어준 다음에 요 길이하고 요 길이를 구한 다음에 피타고라스를 쓰는 거야. 이 길이를 구할 수 있겠지, 그러면. 그치? 이 길이하고 이 길이를 구할 거야. 그럼 어떻게 구할 거냐? 좌표 x만 비교를 해볼게. 자, 여기는 x1이지, 지금 x축에서. 그치? 여기는 길이가 x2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이 선분, 아래 선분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 요놈의 길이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은, 그치? x2 빼기 x1이 되는 거야. 요놈의 길이가. 오케이. 그 다음에 또 한번 해보자. 그 다음에 색깔 좀 다르게 초록 색깔. 조리지 색이네. Y도 비교를 해봅시다. 타타타타타타 했을 때, 자, 여기는 P의 Y좌표니까 여기는 Y1이 되는 거고, Q의 Y좌표니까 여기는 Y2가 되겠지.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Y2 빼기 Y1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잘 보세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y2 빼기 y1 이렇게 돼. 근데 아까 뭐라 했지? 피타고라스를 이용해 가지고 선분 P하고 Q의 길이를 구한다고 했지. 그치? 피타고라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을 해주면 되지. 그럼 뭐야? 자, 여기서 이제 피타고라스를 이용을 할 건데, 그럼 어떻게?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해주면 되지. 쉽습니다. 그냥 공식, 공식, 공식 이제 외우세요. 자, 그냥 좌표 두 개 뺀 다음에 x2 빼기 x1 해주고, 이거 근데 상관없어. 위치는 상관없어. x1 빼기 x2 해줘도 돼. 어차피 제곱을 하면 양수가 돼. 그치? 더하기 y2 빼기 y1, 이것도 상관없어. 위치 그냥 바꿔도 상관없어. 어차피 제곱하면 양수가 돼. 한 다음에 루트를 씌워주면 끝나. 길이니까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데 길이니까 플러스. 다시 이쁘게 루트 씌워주면 끝납니다. 자, 이게 점과 점 사이의 거리고 요거만 알고 있으면은 유형을 아주 아주 많이 풀 수 있어. 자, 해보자. 자, 봅시다. 어디 갔어? 자, 말레 PM을 봅시다. 평면좌표. 이거 내가 방금 알려준 거 해서 구하세요. 1번 구하면 돼. 자, 2번 봅시다. 같은 거리에 있는 점. 자, 얘랑 같은 거리에 있대. 근데 얘가 여기 위에 있대. 이 위에 있대. 그 말은 뭔 말이야? 예를 들어서 x의 좌표가 a라고 하면은 y의 좌표는 x에다 a 넣으면 뭐야? 2a 플러스 1이다. 이렇게 해주면 돼. 별거 없지? 그 다음에 각각의 거리를 구해주면 됩니다. 어떻게? 공식 써서. 자, 얘 빼기 얘 a 플러스 1의 제곱. 그치? 그 다음 얘 빼기 얘 2a 플러스 1 빼기 2. 그럼 뭐지? 2a 마이너스 1이 되겠네. 2a 마이너스 1의 제곱을 루트 씌운 거랑, 그치? 같은 거리라 했으니까 얘 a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1 빼주면은 2a의 제곱 루트가 같다. 양변 제곱한 다음에 풀어주면 끝. 구하면 끝. 쉽지? 쉽지? 너무 쉬워. 뭐 할 거 없어. 여기 엄청 쉬워. 너네가 이 공식만 알고 대입만 할 줄 알면 끝이야. 어렵게 생각하지 마. 알았지? 공식 이거 막 x 제곱 나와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 그냥 빼고 빼고 제곱하고 더 끝. 루트 씌우면 끝. 어렵게 생각하지 마. 자, 3번 더 보자. 자, 이거 진짜 귀찮아. 그냥 귀찮은 게 끝이야. 거리 구하고 얘 거리 구하고 얘 색, 얘 뭐냐. 그러니까 AB 길이 구하고 BC 길이 구하고 AC 길이 구한 다음에 어떤 삼각형인지 보면 돼. 세 변 길이 다 같으면 정삼각형이고 두 변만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리고 딱 봤을 때 제곱했을 때 제곱 제곱 더했을 때 예를 들어서 A제곱이 아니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했더니 C제곱이 나왔어. 직각삼각형이야. 끝이야 이게. 뭐 별거 없어. 그 다음 둔각삼각형은 잘 안 나오긴 하는데 둔각삼각형 기준이 뭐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이거 되면 직각삼각형이지. 근데 여기가 등호로 되면 얘가 더 커. C제곱이 더 커버려. 그 말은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 얘 제곱, 그러니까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 C가 더 엄청 더 긴 거야. 제곱 더하기 제곱보다 더 길어지는 거야. 그치? 반대가 되면 예각삼각형이야. 알았지? 이건 얘가, 얘는 둔각, 얘는 둔각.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보다 크다. 얘는 얘가. 별거 없지? 그치? 이런 식으로 풀면 돼. 자, 두 점 사이 거리를 활용했는데 이것도 별거 진짜 하나도 없어. 자, 봐봐. 좌표가 어떻게 돼 이거? A, B랑 얘는 뭐랑 뭐겠어? 1, 마이너스 1이겠지. 그치? 얘를 P라고 할게. 자, 얘는 A, B랑 뭐 좌표 A라고 치고. 자, 얘는 뭐야? 그냥 6, 6 빼기 11이니까 6, 11이네. 그치? 얘가 Q지? 그치? 그 사이에 A가 있는 거야. 아, 이거 반대로 할게. 얘가 P가 되는 거고 얘가 A, 얘가 B가 되는 거야. 그치? <clears throat> 자, 그럼 잘 봐, 얘들아. 이게 어떤 말이냐면은 얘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그럼 이거 봐봐. PA 더하기 이게 어떤 말이냐면은 PA 더하기 PB의 최소값이야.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선분 A, B는 고정이야. 일단 1,-1이랑 6,11로 고정이야. 그치? 선변 A, B가 이렇게 있고 P가 막 돌아다녀. 어디 있는지 몰라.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어. 몰라. 근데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래. 그럼 그 말이 뭔 말이냐면은 A, B 이 선분 사이에 있잖아. 여기에 P가 있으면 돼. 여기든 여기든. 오케이? 그때 봐봐. A, P 더하기 P, B, P가 최소값이 이거 더했을 때 더하면 딱 A, B의 길이가 나오지 그냥. 그치? 이때만 최소고 P가 딴 데 있으면은 요거 더하기 요거가 되니까 이것보다 무조건 길어지겠지. 뭔 말인지 알아? 굳이 이걸 수치로 표현을 하면은 뭔 말이냐면은 그냥 AB의 길이가 무조건 최소야. AP 더하기 BP보다 최소가 되는 거야. P가 여기 있을 때는 AP 더하기 BP랑, 그치? P가 이 선분 사이에 있으면은 AP 더하기 BP가 결국 AB의 길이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이게 최소가 되는 거야. 그래서 AB의 길이를 그냥 구하면 돼. 요놈 두 개 사이의 거리를 그냥 구하면 되는 거야. 알았지? 쉽지? 그 다음에 오늘 마지막으로 15번까지만 하고 끝내자. 5번. 5번까지만 하고 끝낼게. 자, A가 마이너스 2,5고 B가 4,1일 때 X축 위의 점 P에 대하여 제곱의 최소값, 제곱. AP 제곱 더하기 BP 제곱의 최소값이야. 근데 자 봐봐. 여기서 중요한 거보다 X축 위에 점, X축 위에 있는 점 특징 뭐야?
y 값이 0이다. 그럼 얘는 a, 0 이렇게 두면 돼. 그치? 혹은 y축 위에 있다. 그러면 뭐 0, a 이렇게 두면 돼. 알았지? 혹은 x는 y 위에 있다. 그럼 a, a 이렇게 두면 돼. 알았지? 쉬워. 이거 막 그렇게 어려운 개념 아니야. a, 0 이렇게 둔 다음에 AP 제곱 더하기 BP 제곱의 최소값을 구해라 하면은 AP 그럼 길이 구하면 돼. 빼면 뭐야? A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5의 제곱 루트 랑 더하기 이게 일단 길이지. AP의 길이. 근데 제곱이 했으니까 루트를 지우면 되지. 그치? 그 다음에 얘 길이 구하면 돼. A 빼기 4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이것도 루트가 있는데 BP의 제곱이니까 해주면 되고, 요놈 전개한 다음에 최소값 구하는 거 해서 구하면 됩니다. 끝입니다. 엄청 쉽습니다, 이거. 알았죠? 여기까지 하고 끝낼게요. 그리고 그 내가 준 계산 프린트 있지? 어디 있어? 잠깐만. 내가 준 계산 프린트가 요놈. 요거 있지? 이거 풀면 돼. 내가 표시해 놓은 데까지 풀면 돼. 알았지? 알았지? 모르겠으면 전화하고. 뿅.